안녕하세요. 일상의 균형과 생산성을 높이는 스마트 to-do 앱인 TyTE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이 앱의 핵심은 AI 기반 to-do 생성 시스템입니다. 특히 자연어 처리를 통한 직관적인 일정 입력, 일과 생활의 균형 자동 계산, 그리고 완료된 일정들을 세련된 형상의 프리즘으로 표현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제 이 앱의 핵심 알고리즘과 주요 기능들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할 일 추가 flow입니다. 사용자는 다음 주 월요일 중요한 프레젠테이션 준비나 내일 저녁 헬스장 가기와 같이 자연스럽게 할 일을 입력한 후 제출하게 되면 시스템이 이를 분석해서 마감일, 우선순위, 업무 종류, 예상 소요시간, 난이도 등을 자동으로 계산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스마트 입력 기능입니다. 쉼표로 구분하여 여러 개의 할 일을 한 번에 생성할 수 있고 다음 주, 이번 주 금요일, 이번 달 말 같은 다양한 시간 표현을 자동으로 인식합니다. 느낌표를 추가하면 높은 우선순위로 설정되는 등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하고자 했습니다. TyTE는 정교한 워라밸 tracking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모든 to-do는 자동으로 업무 또는 생활 관련으로 분류되며 실시간 균형 점수가 계산됩니다. 생산성 계산은 두 가지 주요 차원으로 이루어집니다. 먼저 완료된 작업은 난이도와 예상 소요 시간 값을 기준으로 평가됩니다. 이는 8시간 근무일을 기준으로 보정되어 다양한 사용 패턴에서도 일관된 측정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업무 관련 작업은 1.3의 양의 개수를, 생활 관련 활동은 마이너스 0.4의 개수를 가지는데 이 값들은 난이도와 시간 요구사항에 대한 가중치로 계산됩니다. 이러한 의도적인 가중치 부여는 과도한 업무를 식별하고 균형 잡힌 작업 분배를 촉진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음으로 TyTE의 핵심 기능 중 하나인 생산성 다이아몬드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캘린더의 각 날짜는 동적 프리즘으로 표현되는데 이는 단순한 시각적 요소를 넘어 기능적인 데이터로서 사용자에게 효과적으로 워라밸 지수와 생산성 지수를 전달합니다. TyTE의 기술 stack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frontend는 SwiftUI를 기반으로 MVVM 아키텍처를 구현했습니다. View와 비즈니스 logic을 명확히 분리하여 코드의 유지 보수성과 테스트 용이성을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Backend는 Node.js와 Express를 사용해 구축하였으며 MongoDB를 데이터베이스로 활용했습니다. 특히 보안을 위해 JWT 기반의 인증 시스템을 구현했습니다. 자연어 처리를 위해서는 ChatGPT 4.0 mini API를 활용했습니다. API 응답을 처리하기 위해 custom parser를 개발하였으며 이를 통해 텍스트에서 날짜, 시간, 우선순위 등의 메타데이터를 추출합니다. 프리즘 시각화는 iOS 18 이상에서 제공되는 Mesh Gradient를 사용하였으며 해당 버전 이하의 기기에서는 Linear Gradient를 활용하여 구현이 되었습니다. 특히 SwiftUI에서 제공하는 With Animation과 Face Animator 등 다양한 animating 기법을 적극 활용해 부드러운 전환 효과를 구현하고자 했고, 프리즘 색상 변화에는 보간 알고리즘을 적용해 자연스러운 변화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큰 dataset을 처리할 때의 성능 최적화를 위해 lazy VGrid를 활용했으며 이미지 caching과 메모리 관리를 위한 별도의 매니저 클래스를 구현했습니다. 또한 백그라운드 작업 처리를 위해 dispatch queue를 효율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이제 현재 프로젝트의 시연 영상과 함께 주요 기능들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 앱을 진입할 경우 접하게 되는 onboarding 화면입니다. 이메일 값만을 우선 입력하여 회원가입이 필요한 사용자인지 여부를 검증하고 social 로그인을 통한 로그인을 병행 구현하는 등 사용자의 상호작호를 최소화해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고자 flow를 설계 및 구현하였습니다. 현재 보이는 화면은 이메일 검증 이후 처음 입력받는 이메일인 것을 확인하게 되면 회원가입 단계로 넘어가는 flow입니다. 다음은 회원가입을 마칠 경우 보이는 홈화면입니다. 오늘 날짜, 가로형 주간 캘린더, to-do 추가 버튼 등 일반적인 to-do 앱과 유사한 레이아웃을 가져갔습니다. 여기서 다른 to-do 앱과 차별화되는 과정은 바로 to-do 추가 과정 자체에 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자연어 형태로 할 일을 한 줄로 단순 나열하기만 하여도 별도의 추가 과정 반복 없이 여러 개의 할 일이 동시에 등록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에 입력한 졸업 프로젝트 앱 개발 마무리 건의 경우 느낌표를 뒤에 붙였기 때문에 가장 위에 자동 정렬되어 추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o-do를 추가하게 되면서 위에 상태 박스에 있던 퍼센트 수치가 0에서 92로 늘어나면서 새로운 조언 메시지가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퍼센트 수치는 워라밸 지수로 100에 근접할수록 워라밸 불균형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사용자는 이 퍼센트 수치를 통해 해당 날짜에 추가적인 업무 소화가 가능한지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각 할 일을 클릭하면 AI가 분석하였던 각 할 일의 메타데이터를 수정하는 bottom sheet가 표시됩니다. 2시간이라 입력하였기 때문에 자동으로 해당 할 일의 예상 소요 시간을 2시간으로 분석하였지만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사용자가 수동적으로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각 할 일의 난이도와 소요 시간을 조정하게 됨에 따라 실시간으로 균형 지수를 재조정해 갱신하는 로직 또한 구현하였습니다. 한 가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이 있다면 현재 생산성 다이아몬드는 연결되어 있는 색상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AI가 추가된 to-do들 중에 기본 태그와 관련된 일은 없다고 판단해 태그를 할당해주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여기서 사용자는 직접 원하는 태그를 custom 색상과 함께 지정해 할 일에 연결시켜줄 수 있습니다. 이때 색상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10개 색상 외에도 Swift framework를 통해 제약 없이 사용자가 원하는 색상을 자유롭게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비록 완료된 To-do가 없기 때문에 채도 자체가 낮긴 하지만 이로써 생산성 다이아몬드의 기본 색상이 태그 색상들에 맞춰 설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스트 상단에 보이는 상태 박스를 보면 현재 11월 20일의 균형 지수는 86%로 상당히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수치를 낮추기 위해 이미 추가된 할 일들을 다른 날짜로 옮기거나 제거할 수도 있지만 산책하기나 운동하기와 같은 생활 관련 작업을 추가하게 되면 균형 지수가 이에 맞추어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상단의 AI 분석 리포트 버튼을 클릭하게 될 경우 해당 날짜에 대한 균형 지수와 생산성 지수를 확인할 수 있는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완료된 To-do가 없기 때문에 생산성 지수는 0이며 다이아몬드의 채도 또한 0에 근접하죠. 하지만 여기서 추가한 할 일들을 완료 처리하게 된다면 생산성 지수와 생산성 다이아몬드의 색상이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홈화면뿐만 아니라 My tab의 달력과 그래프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AI 자연어 분석 로직과는 별개로 저희는 자연어를 통해 상대적인 기한 표현을 인식하고 이를 실제 날짜로 매핑하는 알고리즘을 backend에 별도로 구현하였습니다. 때문에 이번 주 금요일이나 내일과 같은 wording이 포함된 할 일을 입력할 경우 올바른 날짜에 할 일이 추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할 일이라고 판단하기 어려운 텍스트나 부적절한 내용이 입력될 경우에는 AI를 통해 To-do 추가를 막는 로직 또한 구현하여 의도치 않은 To-do 추가를 막고자 했습니다. 여기서 가운데의 social tab을 들어가게 되면 친구 관계에 있는 다른 사용자의 할 일 목록과 생산성 다이아몬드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친구 추가 flow는 인스타그램과 유사한데요. 닉네임을 검색해 특정 유저에게 친구 추가를 요청하면 대상 유저가 이를 수락하면서 최종적으로 서로의 할 일을 볼 수가 있게 되게끔 로직을 구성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